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배님.
어 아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레보스라고 합니다.
어 아니
피제이엑스의 강팡 반갑습니다.
아 피제이엑스의 강팡이요?
아니요, 아니요. 피제이엑스의 레보스라고 합니다.
아 P P G 피지엑스요?
아 피지가 아니라 저희가 그 피제이엑스의 네네네.
네네. 아 아 피제이엑스요.
네, 피지는 아니고요.
아 예예.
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또 네 그 처음 또 제일 먼저 와 계시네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그래도 제가 먼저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선배님들 계신데.
네. 사실 제가 초면에 이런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 제가 진짜 개꼰대년이어 가지고 그 오늘 디코방에 제일 먼저 안 계시면 좀 네.
네네네. 아 네. 아 제가 그럴 줄 알고 미리 와 있었습니다.
네 좀 꼽주려고 했거든요.
아 다행이네요.
아 다행이야. 그래도 어떻게 잘 찾아오셨구나.
아 네네. 열심히 찾아봤습니다. 디코가 아직 익숙하지 않은데
네.
네, 여보세요?
어 예. 아이 선배님 오셨습니까?
꼰대시구나.
아 안녕하세요 선배님.
아 선배님 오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아이, 편하게 해.
머사 선배님 저한테 마 아 두 분 다
아 예 아예 아.
어,
저한테 말 편하게 해 주셔도 됩니다.
어, 그래. 그, 레보스님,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저는 피제이엑스의 레보스라고 합니다.
어, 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냥 편하게 보스라고 부르면 되지?
아 네네.
어, 보스라 불러.
네네.
아 그래, 그래, 그래.
응, 응.
그래, 그래 보스야, 보스야.
네네.
혹시 그 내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아까 사람들이 그 닉네임의 유래에 대해서 레인보우 식스 줄임말이라 하던데 진짠가
아 뭐죠 선배님? 네.
아하.
싶어서.
레인보우 식스가 뭐죠?
아! 아 레인보우 식스를 모르나?
아, 레인보우 식스를 몰라? 재미없는 게임이 있어.
아 무슨 소리야.
아 재미없는 게임.
어.
아.
아 전 아닙니다. 그렇게 재미없는 게임은 이름 잘 모르고.
아니야, 아니야. 그럼 그 그럼 내가 나중에 알려줄게.
아 레식을요?
어 레식, 레식을 아 진짜 진짜 재밌는 게임이라서 아 그러니까 어린 사람은 근데 모를 만한 게임이긴 해. 약간 풀피들은 모르고 나같이 좀 나이가 좀 있는 사람들부터 좀 아는 거긴 해.
네. 아 그렇구나. 약간
아니 제가 레 레식을 내가 하나씩 알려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네 선배님 할 때 제가 답답해서
아, 우리 오늘 레식하는 거야?
배그야 멍청아.
아 저희 오늘 배그합니다.
아 죄송해요 선배님.
그러니까 배그 아니야?
네 예예. 오늘 배그예요.
네, 나중에 레인보우 식스 할 때 선배님 틀니 안
그래.
예.
빠지게 제가 열심히 해 보겠습니다.
어, 어, 그래, 그래.
<laughs> 어 강냉이 조심하고.
네네.
<laughs> 근데 오늘
어, 한 명이, 한 명이 늦네.
그 어 그 그 한
<laughs> 아 저희 카론 선배님께서 아무래도 이제 대선배님이다 보니까 좀 늦게 등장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어어. 어 내가 당신 선배를 일곱 시 되기 오 분 전에 전화로 깨웠어.
<laughs>
음,
아 네. 제가 거기까지는 관여를 못해서 죄송합니다.
아. 아 같은 회사 사람인데 어려웠나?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아 뭐 후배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그걸 또 뭐.
네.
그, 그,
오 오늘 한번 열심히 해 보겠습니다. 제 가방으로서 필요한 거 있으면 말만 하십시오.
어.
갖다 드리겠습니다.
아 가방끈이 좀 기나?
네. 저 가방끈 깁니다.
레보스 씨 여기 통화방은 어떻게 들어왔지? 초대해줬나?
아 네. 받았습니다 초대를.
어.
오. 근데 권한은 내가 줬긴 해. 아까 보니까
아, 권한이 없었구나.
네,
어 들어오는
그치?
그래서 못 들어오고 있었어요.
왔는데 어 권한이 없길래 그냥 내가 더 선배니까 주긴 했어.
뻐꾸기 미안한데 머싸 저 사람 갬방에서 레보스 팬이라고 했다가 오늘 죽이겠다 했다가 정신 이상한 것 같다.
그러니까 레보스 씨 따노래는 없나?
친해지지 말자.
따노래요?
따놀, 따놀 알아?
빨리 뭔지 모르나?
따놀이 뭐죠?
아.
따놀 몰라?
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공부를 다 좀 좀 더 많이 해서 선배님들한테 누가 되지 않도록, 네,
알아가야 될 게 많네.
어 그래
음.
답답해서 혈압이 오르지 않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아니 왜 안 와?
디스코드도 안 오네. 음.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대신해서 사과 사과하겠습니다.
지금 어딘지 모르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그 오늘 그 피니스박 씨가 모은 거 아닌가? 모은 사람이 늦네.
네, 아, 아무래도 이제 주최자신데 이제 주인공은 늦게 등장하는 법 약간 이걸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러면 머싸랑 나는 조연이다?
그런 말이 아니라 이제 어
그래, 그럴 수 있지.
맞아. 난 조연이 좋아.
주인공들 중에서도 어 초 이제 영화에서도 초반에 등장하는 주인공, 중반에 등장하는 주인공, 후반에 등장하는 주인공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전 생각했습니다.
음.
네.
그래, 그래.
음.
그럴 수 있지.
네, 두 분한테 찍히면 취직에서 인, 그 방송 인생 끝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미리
<laughs> 아
아이 뭐
많이 공부해 왔습니다.
피니스박님한테 찍히면
그러진 않고. 아니 뭐 그 레보스 씨 시간 능력자인데 그 시간 멈춰서 막 나 해코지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맞아. 아 진짜?
아, 제가 그래도
야, 레, 레보스 씨 시간 능력자야.
제가 해결사 출신이고 착한 일을 선행을 많이 했다 보니까 나쁜 짓은 안 합니다.
아, 아 착한 버스구나.
네. 네, 네.
음.
그래서 지금 늦게 온 피니스박 대신해서 다
안녕하세요.
아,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맡겠다는 그런 얘기인가?
반갑습니다.
네, 저는 피제이엑스의 레보스라고 합니다.
여기
반갑습니다.
아, 보스씨 반가워요. 네.
<laughs> 숨기가 가득하시네요.
<laughs>
아, 보스씨. 어, 아이, 그 처음 뵙겠습니다. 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아, 아, 왜, 누구지? 어, 뭔가 낯선, 그, 약간 익숙하긴 하네.
그러니까.
어, 목소리가.
어 나도 약간 비 근데 요즘 저런 목소리가 흔해 가지고.
아, 그래?
맞아. 좀 흔한 목소리긴 해요.
그니까.
아, 내가, 아, 내가란다. 제가 더
예?
내가?
방송을, 아, 제가,
지금 사회가
아, 진짜 편해졌네.
<laughs> 아니요, 아, 편해진 게 아니라, 아, 그, 아, 그게 아니라 제가 개인 방송밖에 안 했다 보니까
선배님이 세 명이나 있는데 거기서 지금 "내가?" 아.
아, 네.
음.
시청자들한테 말하는 게 익숙해서, 아, 제가 좀 더 목소리가 이제 더 방송하면서 더 좋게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나 현기증 나. 예예예. 음.
아, 그, 사람들이 자꾸 뭐라 하는데, 혹시 그, 시간을 돌리는 힘 한 번만 써주실 수 있나요?
음.
아, 제가 시간 능력자인데,
아니, 저, 예.
아 런닝맨이셔?
네.
그, 오늘 배그 합방을 한다고 능력을 너무 많이 써버려서.
아, 네네. 아, 그래요? 아니, 아니, 그, 아, 이거 배그를 제가 모르고 지워가지고, 어, 한 십 분만 돌려주면 안 되나?
네네네. 아. 근데, 근데 선배님 죄송한데 이게 제, 저, 제가 돌리는 거라 돌려도 선배님의 인생은 똑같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네.
음.
아니 근데 피니스박님은 지금 다운로드 중인데 십 분 전에 돌리면 다시 다운로드 받아야 돼.
아쉽네. 어?
뭔 소리야. <laughs>
아, 그런, 아,
<laughs>
바보야.
그러네. 어.
<laughs> 바 야 이 바보야.
아, 네. 네, 선배님 그게 아무래도 네.
<laughs>
음.
음.
<laughs> 아, 근데 그 목소리가 되게 중후하시고 좋으시네.
아 네.
그러니깐요.
감사합니다. 좋게 들어주셔서 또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지금 에, 에.
그 보스 보, 보스 씨 이번에 그 복누도는 좀 봤나?
아 네. 제가 복루도 안 그래도 그 선배님께서 선거 활 선거 유 유세 떠는 거 봤습니다.
유세 떠는 걸 봤다.
유세를 떤다고?
아니 선거 유세가 아니라 아 제가 네
와. 와 이걸.
아니, 아니, 선거 유세 한다고요?
아 긴장을 많이 해서
아니면 유세 떤다고요?
그니까 지금 선배님한테 님 복누도에서 염병 떠는 거 봤다 지금 뭐 이런 말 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제가 긴장을 해서 아니요 그게 아니라 아 그게 아니라 아 열 유세 활동하는 걸 봤습니다.
아, 아.
네.
음, 복누도 재밌게 보셨구나.
너 아니 저 사람 앞으로
네네네.
음.
마인크래프트 하기 싫나 봐.
아 저 마인크래프트 아닙니다. 저 머싸 선생님 선 선생님한테 찍히면 안 된다 들어서.
어머 뭐지?
마크 마크 아이디는 계시고,
네.
아 저 마크 아이디 안 그래도 만들어 놨습니다.
음, 만들어놨고.
네. 연습생 기간 동안 다 게임을 한 번씩 해 봤는데 마크는
아, 연습생도 했구나.
음.
네 마크는 제가 못 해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도 준비성이 좋네.
줄 아는데.
어, 신인 치고.
그러니까 이
어?
네.
카론에서 진짜 뭐 막 준비를 빡세게 했네.
열심히 해 보겠습니다. 오늘 누가 되지 않도록.
어, 앞으로 잘해봅시다. 예.
네네.
음.
선배님 말씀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저 막 다루셔도 됩니다.
예, 혹시 나이가
아 저 나이가 공개가 아직 안 되긴 했는데 아 선배님들보다 아직 엠지하고 어립니다.
아이. 버추얼, 버추얼.
어,
네.
맞아, 알피나이.
어, 뭐 네 살이나 뭐 삼천 살이나 뭐 있잖아. 어?
아 저 저희는 좀 어린 편입니다.
아, 어려.
저 목소리 네 살이면 범죄 아니야?
저요?
아, 근데 혹시 목소리에서 좀 가오 좀 뺄 수 있어요?
아 목소리 가오 여 여기서 더 더 빼 볼까요? 네 더 빼 보겠습니다.
<laughs> 아, 네. 아, 가오, 가오 좀 빼고 하지.
네 목소리 가오 최대한 빼겠습니다.
어.
네.
아직 가오물이 안 빠지긴 했어.
네.
어.
그러니까 아직 너무 신입이다.
아 네 죄송합니다.
너무 선배 너무 힘들어간대.
이 최대한 밝게 내고 있는데
그러니까.
예예. 아 제가 원래 초면이랑은 잘 안 하는데 합방을.
아유.
아 네 제가 오늘
이제 피닉스바님께서 워낙 말씀하셔서.
아우 역시 선배님밖에 없습니다.
음.
제가 오늘 잘 모시겠습니다.
아, 뭐 별 말씀을, 예. 아, 나 배그 못 하는데 좀 업혀 갈게요. 예.
네 제가 필요한 거 있으면 다 갖다 드리고 상처도 치료해 드리고 총도 이제 드리고 다 가방 느낌으로다가.
음. 그 총도 주고 상처 치료해주고 다 해주면 그 레보스님은 뭐 하나?
뭐야?
아 저 킬 아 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너 총, 총 쏴야지, 총 쏴야지.
아, 아 그치.
네 총도 열심히 한번 쏴 보겠습니다.
총 쏠 거죠? 오케이 오케이.
네.
어. 왜 피닉스바님 무슨 일이세요?
아, 블루 스크린 떠가지고.
<laughs>
가지가지 한다 진짜.
아니 블루 스크린이 또 다운하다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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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가지가지.
선
<laughs> 이멀전시, 이멀전시.
네.
어?
피닉스박
어, 부르,
<laughs> 예?
선배님 늦 늦게 일어나시고 배그 안 깔렸다 해서 제가 열심히 여기서 떠들고 있었습니다.
부르셨나요? <laughs>
선 누가 되지 않도록.
아, 죄송합니다. 예, 아, <clears throat> 지금
근데 그거 아시죠? 주인공은 늦게 등장하는 법. 이번 등장 멋있었습니다.
나는 능력은 없고 알피가 덤벙대는 알피예요.
<laughs>
예. <laughs> 덤벙대고 실수하는 알피.
아, 그, 아, 아, 그걸
덤벙대는 알피.
어.
유지하시는 어렵겠어요. 되게 방송하시는데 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아, 예, 그
아 근데 원래 그런 알피 있어야 주인공이야. 원피스 루피만 봐도 비슷하잖아.
어,
맞아.
어.
어, 맞죠, 맞죠.
덤벙대잖아.
그러니까 덤벙대잖아.
쉽지 않죠.
사고 뭉치잖아. 그냥 사고 뭉치.
음,
삼십 년째 지키는 중.
보스, 보스 배그 친추를 해야지 초대를 하는데?
네. 아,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아.
제가
아 들어만 오면 되나?
나랑, 나랑 친추가 안 돼 있겠지?
네.
아, 나, 나도 신청 안 돼 있을 것
그러니까 나랑도 안 돼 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 제가 아이디 적겠습니다.
같은데?
아, 선배님은 지금 다운로드 중이십니다.
아 덤벙거리느라.
아니, 이, 아니, 아니, 실행, 실행 중이야, 실행 중.
네.
<laughs>
진짜죠?
<laughs>
<laughs>
음.
아직 다운 중인 거 아니죠?
아, 진짜 실행 중이에요. 근데 실행이 안 되네.
오케이.
아, 된다, 된다.
뭐 제가 네, 안 되면 제가 뭐
천천히 하세요.
맞아.
춤이라도 추겠습니다.
그래 피닉스박이 늦을수록 꽃 먹는 거는 레보스님이신데 뭐.
네, 저한테 다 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다 네, 그럼요.
진짜 욕 박아도 돼요?
편하게 해주세요.
에휴 어린 놈의 새끼가 이거.
됐다.
어, 근데 죄송한데 어린 놈의 새끼는 일찍 왔습니다.
아 죄송해요. <laughs>
저도 일찍 왔어요. 예.
개소리
맞아.
일, 일찍 왔는데 게임이 없었을 뿐.
마세요.
뭐야!
일곱 시 십 분도 일곱 시야.
잠깐만. 이용이 금지됐다는데? 이건 뭐야, 씨발.
네?
아? 아니 정지, 아니 뭐 핵, 핵쟁, 핵쟁이셔?
네? 핵, 핵 쓰셨나요?
아 잠깐 잠 피닉스박님.
<laughs> 아니, 아니, 핵, 핵 안 썼어요.
아니야 당신 당신 랜덤
예.
어?
랜덤 듀오로 뭘 하고 다닌 거야?
아니, 아니, 나 그거, 어.
여러분들 카, 카론을 지켜주십시오, 여러분들.
아, 세상에나.
오해입니다.
아니
카론 카론을 저희가 왜 지켜요?
<laughs> 제가 지키겠습니다.
<laughs> 전 전 픽 전
핵이, 핵, 아니, 핵이 아닙니다. 핑스만이
아, 잠깐만.
픽셀인데요.
게임하는 걸 봤는데 핵, 핵 수준 아니었습니다. 아닙니다. 오해입니다.
곤란한데?
근데 시간 능력이 그렇게 막 쓸 수 있는 거면
아, 저, 아,
그러니까 막 시간 멈추, 시간도 막 멈추고 그러나?
그러니까
페널티가 있습니다.
페널티?
네.
무슨?
무슨, 무슨 페널티 있어요?
아, 너무 많이 쓰면은 제가 가끔 기, 그 기억을 잃기도 하고요. 아니면 다른 자아가 나올 때도 있고,
아.
다른 자아는 혹시?
<laughs>
이상, 이상한 이제 자아가 나올 때가 있고, 그리고 제가 멈춥니다.
네.
그냥 그 상태로. 남들한테는 멈춰 보입니다.
아.
네.
음.
아, 그런, 그런 느낌?
네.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시간 멈추는 능력이 있으면 혹시 나쁜 짓에 사용해 본 적 있나요?
네.
어?
어? 막 시간 멈춰서 막 호-, 막, 막 도둑질하고.
여탕.
어,
어.
그러니까 막 모
예?
이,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목욕탕 목욕탕 가고 막. <gasps> 야 있나 봐, 있나 봐, 있나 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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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없습니다. 없습니다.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없어서. 아, 근데 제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비밀 해결사다 보니까, 네.
<gasps>
음, 비밀 해결할 때만 썼구나. 확인.
제가 처음 공개하는데 이 부분은.
나도 시간 정지 하고 싶다.
아.
어, 머싸 선배님은 시간 정지한 다음에 뭘 하고 싶으세요? 저 아, 롤 하실 거구나.
롤, 롤 할 거야. 시간 정지하다.
시간 정지하고 롤을 한다고요?
시간 정지하고 롤 안 하면 뭐함?
그러니까.
아, 혹시 죄송한데 카카오 배그는 안 하시나요?
아니, 씨.
<laughs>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사람.
아니, 아니, 배그를.
<laughs>
아니, 제가, 제가 피닉스박님 방송 몇 년 하셨죠?
예. 아, 올해는 했는데 배그는 오래 안 했으니까.
아니, 아니라
아, 저, 저,
어?
보통 합방이 있으면 그 게임을 켜보고 오지 않나요? <laughs> 방송 전에?
이해해 주십시오. 저희 선배님께서 나이가 있으십니다.
아니, 레보스 씨.
음, 나이가 있는 거랑 좀 다르긴 해, 이건.
네.
아니, 덤벙대는 알피니까.
그러니까 당, 당신도 저렇게 자랑할 거예요?
아니요, 저 육 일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저렇게 할 거냐고요, 방송 피닉스박처럼.
어, 아, 배우겠습니다.
저렇게요? <laughs>
그래서 선배님이 다 뜻이 있지 않겠습니까? 생각 없이 저렇게 사, 생각 없이 저렇게 살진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 근데 우리 뭐 배그 총 쏘는 거 보러 왔겠어?
네.
그냥 이제 레보스 씨가 어떤 사람인지, 어?
맞아, 뭐.
우리 어떻게 이제 여기에 이제 방송하러 왔는지 이런 걸 더
네.
그러니까 뭐 흡, 흡연은 좀 하세요?
궁금하잖아.
아, 저는 담배를 입에 안 댑니다.
아, 그래요?
네.
음,
아,
저 다시 소개하자면 저는 이제 PJX 카론 소속의 어, 레보스라고 하고요.
피지스.
피지 아니고 그 임나은 선배님이 자꾸 피지가 꼈는지 잘 못 들으시는데 피제이엑스입니다.
어! 지금 선배님 피부 상태
<laughs>
음.
걱정하시는 거예요?
네, 걱정돼가지고 제가 한번 sweet하게 해봤습니다.
아, 진짜 자살하시네. <laughs>
<laughs> 그리고 저는 이제 어, 크로노키네스로 시간을 조작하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뭐요?
크, 크로, 뭐예요?
크로노키네스?
크로, 키, 키네스?
크로노키네스입니다. 네, 크로노키네스.
하네스?
그래,
뭔네스?
키네시스랑 어떤 사이인가요?
막 그,
키네시스요?
크로노키네스.
예.
키네시스 그 체스 그, 그거잖아.
키네시스 아세요?
아, 아 그분과는 제가 그 연이 없습니다.
그니까.
죄송하게도.
아, 그래요?
음,
친척인 줄.
네, 그리고 저는 이제 랩, 래퍼를 맡고 있습니다.
어, 저 들어왔어요. 메, 메가종우 왔다.
아, 랩을 맡고 있어요?
네네네.
랩 한번 해보시지 않을래요?
음.
네, 바로 하겠습니다.
에? 별로네요.
죄송합니다.
아웃사이더 돼요? 아웃사이더?
네?
아웃사이더?
아웃사이더는 <laughs>
외틀 맘을 닫고
제가 세대가 달라서 안 불러봤는데.
아, 아.
아, 세대가 다르구나.
네네.
그럼 그 유명한 애가 시기다른 래퍼들을 바라보는 어쩌고 저쩌고 그거.
나중에 그 아는 동생 소개시켜주고 싶네.
아,
누구야?
둘이 뭔가 쿵짝이 잘 맞을 것 같아.
감사합니다, 선배님.
맞아. 주변에 힙질이 좀 많은데.
벌써부터.
예.
아, 맞아. 내 옆에도 맨날 그 랩 커버하고 뭐 랩할 줄 안다고 하는 그 사람이 있거든.
어, 랩한, 랩한다고 꺼드럭대는 애가 한 명 있어서.
그니까.
아, 정말 그렇군요. 꺼덜대는 사람이 있군요.
예, 그
예.
음.
네.
엑스맨이라고 그 랩 좀 잘하는 애 있어요.
맞아. 엑스맨.
혼내, 혼내, 혼내주세요.
아, 엑스맨.
응.
예.
음.
나중에 소개시켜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오늘 그 피, 예.
저, 저 배그가 멈춰서 빠르게 제접하고 오겠습니다.
아,
<laughs> 아, 그래요?
가지가지 하네, 진짜.
진짜.
네, 갔다 오겠습니다, 선배님들.
아.